안녕하세요, 루카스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해외 취업 관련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제 채널 이름 자체가 이제 남미 한국인이고, 제가 이제 해외 살이도 좀 해보고 해외에서 일했었던 경험, 또 면접 볼 때라든지 뭐 그런 컨텐츠들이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가끔 저한테 개인적으로 중남미 해외 취업 관련해서 이제 메일이라든지 인스타로 DM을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분들의 연락을 받고 이제 내용을 읽어보고 드는 생각이 뭐냐면은, 아, 중남미 안 와보셨으니까 이해도가 굉장히 좀 적구나라는 생각을 해요. 근데 저는 살아온 환경이 그렇다 보니까 다들 뭐 중남미 여행 한 번씩은 해봤겠지, 약간 이 정도로 저는 출발선이 이러니까 제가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의 마음을 약간 헤아리지 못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한국에서 남미 갔다 온 사람들이 몇 퍼센트나 될까요? 10%도 안 되지 않을까요? 한 5%? 저도 남미 가기 전에 누가 남미 갔다 왔다 그러면은 너무 신기하게 쳐다보고, 거긴 어때? 거긴 뭘 먹어? 거기는 무슨 말을 써? 무슨 돈을 써? 하면서 너무 궁금한 게 많았을 텐데, 한번 갔다 왔다는 이유로 개구리가 올챙이적 기억 못하는 것처럼 그걸 잘 기억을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좀 제가 좀 초심으로 돌아가갖고, 진짜 중남미를 안 가보셨지만 그래도 중남미에 대한 로망은 좀 있고 가보고 싶은 분들이 할 법한 그런 질문들을 제가 좀 추려봤어요. 첫 번째는 저한테 항상 물어봐요. 해외에서 일한다 그러면 거기는 한국 회사인가요? 현지 회사인가요? 그렇게 물어보는데, 중남미는 제 생각에는 거의 95%? 99% 이상이 다 한국 회사에서 일할 거예요, 아마. 첫 번째 이유는 한국 사람들은 월급을 못 맞춰줘요. 중남미 최저임금이 한 달에 거의 뭐 한 300불에서 많아봤자 400불인데 한국 사람이 그거 받고 살 수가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이유는 급여 때문에 그렇고, 두 번째 이유는 언어. 아무리 한국 사람들이 일머리가 빠르고 일을 잘하고 그래도 그 현지에서 언어가 안 되면 사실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현지에서 한국 사람 굳이 뽑을 필요가 없어요. 어떤 문화라든지 근무 환경이라든지 언어라든지 인간관계에 대해서 전혀 세팅이 안 된 외국인을 굳이 뽑을 이유가 없거든요. 그래서 외국인을 뽑을 그런 특수한 이유가 있지 않은 이상은 중남미 현지 회사에서 한국 사람을 뽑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질문, 너는 도대체 어디서 일하냐? 한국 회사에서 일하냐? 현지 회사에서 일하냐? 거의 95%의 이상 한국 사람들이 한국 회사에서 일하거나 창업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겠죠. 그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사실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에요. 위험하지 않냐? 또 중남미 기준으로 얘기를 할게요. 다 위험해요. 위험해. 기준을 한국으로 두면 사실 한국만큼 안전한 나라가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112를 부르면은 당장 와준다든지 119를 부르면 와준다든지, 한국 사람들은 그런 걸 굉장히 당연하게 생각하는데 외국 가면 그게 당연한 게 당연한 게 아니에요. 오히려 중남미는 경찰들이 도둑놈이에요. 이렇게 운전하다 보면은 과속하지도 않았는데 세워갖고 차량 서류들 뭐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 다음에 없으면은 삥 뜯고 뒷돈 받게 하고, 세관 같은 경우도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렇게 뭐 잘못된 걸 찾아낸 다음에 이거를 잘못됐으면 벌금을 받는 게 아니라 꼭 뒷돈 받으려고 그렇게 한다든지, 공무원 치고 믿을 만한 사람들이 없어요. 후진국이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가난이 그렇게 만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, 아무튼 위험하지 않냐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위험합니다. 위험한데 위험한 일들이 벌어짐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평범하게 잘 문제없이 사는 사람들이 대다수예요. 본인이 어떻게 행동하고 다니느냐에 따라서 위험성은 좀 컨트롤 가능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특히 중남미를 안 가보시고 뉴스나 다큐멘터리 그런 매체를 통해서 중남미를 아시는 분들은 그냥 위험하다는 생각밖에 없어요. 왜냐면 위험하다는 소식밖에 못 들으니까. 자, 세 번째로 이제 좀 질문이 좀 들어왔던 거는 거기 꼭 차가 있어야 되나요? 라는 질문이 있는데 이것도 기준을 한국으로 두면 안 됩니다. 한국처럼 대중교통이 잘 되는 데가 없잖아요. 버스 정류장에 예를 들어서 2시 38분에 버스가 온다. 1, 2분만 늦어도 오늘 이상하네? 뭐 시스템이랑 지금 버스랑 안 맞는 것 같은데 하면서 이상하네라는 생각하잖아요. 중남미는 그렇게 몇 시 몇 분에 온다는 것 자체가 없어요. 뭐 환승 시스템, 버스 어플리케이션, 지하철 어플리케이션 그런 것도 거의 없을 거예요. 일단 지하철이 있는 나라가 별로 없어요. 여러분들 땅 밑에다가 큰 구멍을 뚫어갖고 그 최첨단 지하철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하는 게 나라에서 당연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. 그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지하철 말고 지상에서 이렇게 다니는 그 모노레일처럼 다니는 것도 있잖아요. 그런 거 있는 몇 나라가 있어요. 그런 거 별것도 아닌데 엄청 자부심 갖고 있어요. 대중교통이 그렇게 불편하다 보니까 한국 사람으로서는 사실 차가 있는 게 편하죠. 그리고 해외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치고 차가 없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차를 꼭 사야 되냐라는 질문에는 저는 차는 좀 무조건 추천을 드립니다. 위험에 노출되는 것도 그렇고 또 삶의 질도 그렇고 또 여러 가지를 따져봤을 때 중남미를 만약에 가시게 된다면은 차가 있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네 번째, 무슨 일을 하냐? 너는 중남미에서 사는데 도대체 무슨 일을 하면서 사냐? 라는 질문을 꼭 하세요. 자, 일이라는 거는 다 나라마다 다르고 사람마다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한다라고 하기에는 질문이 잘 안 될 것 같고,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중남미라는 대륙은 인건비가 싼 대륙이에요. 그런데 한국 기업이 중남미로 진출을 했다. 그 이유는 싼 인건비를 활용하기 위해서예요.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. 싼 인건비. 근데 값싼 노동력으로 기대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? 그 사람들한테 무슨 최첨단 IT 기술을 뭐 빼낼 수가 있을까요? 우리나라처럼 뭐 반도체라든지 게임 산업이라든지 예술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이런 지식 기반 산업을 기대하고 한국 기업들이 오지는 않아요. 값싼 노동력을 이용해서 무엇을 생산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해서 뭘 만들어내는 거죠. 그 다음에 판매를 하는 거죠. 제 생각에 거의 대부분이 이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. 제가 있는 멕시코 몬테레이에는 큰 기아 공장이 있거든요. 그래서 큰 기아 공장 밑에 다른 이제 중견기업급 되는 그런 이제 하청업체들이 이렇게 쭉 있고요. 또 그 밑에 3차 하청업체가 있고 또 그 밑에 4차 하청업체가 있고, 이 기아라는 기업이 진출함으로써 중견기업 혹은 또 중소기업 회사들이 멕시코에 진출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있는 멕시코에는 자동차 산업이 발달이 돼 있고 또 이 멕시코 밑에 중미, 과테말라, 엘살바도르, 니카라과, 온두라스, 코스타리카, 파나마까지가 있을 것 같은데, 또 이 중미는 또 섬유 산업이 굉장히 발달이 돼 있어요. 섬유 산업은 이제 옷을 만드는 거죠. 이렇게 값싼 노동력을 이용하다 보니까 대부분이 뭐 생산이라든지 약간 그런 산업이 많아요. 이 정도 얘기했으면 대충 이해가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그럼 신입사원으로 이제 취직을 하게 되면은 해외 취업이기 때문에 좀 다르냐라는 질문도 많이 해주시는데, 한국이랑 진짜 100% 다릅니다. 신입사원이 되자마자 관리직으로 들어가게 되니까, 한국은 사실 말단 직원부터 시작하잖아요. 복사하고 뛰어다니고 그런 잡일부터 시작하는데 여긴 그런 거 아니에요. 중남미는 대부분 회사가 그렇잖아요. 일단 현지인들을 관리해주는 관리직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한국에서 하는 그런 굉장히 말단 직원들이 해야 될 일들을 한국 신입사원들이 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 어떤 케이스는 입사하자마자 뭐 한 200명, 300명, 뭐 많게 막 1000명까지 되는 사람들을 뭐 관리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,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책임을 맡는 업무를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. 이게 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 관리직으로 처음부터 일을 하게 되면은 또 그에 알맞는 관리 능력, 또 현지인들을 매니징하는 능력이 생기다 보니까 말단 사원으로서 보내는 시간을 생략하고 바로 관리직으로 가면서 더 많은 거를 이렇게 경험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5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. 저도 중남미 오기 전에 그랬거든요. 굉장히 궁금하고 알고 싶고 막 물어보고 싶은데 뭘 물어봐야 될지 모르는 그런 막막함. 그래서 오늘은 영상 찍기 전에 아, 나도 그런 때가 있었지, 나 뭐부터 어떻게 물어봐야 될지 모를 때가 있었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 나름대로 이 5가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중에 또 궁금한 게 있었는데 제가 답변이 안 된 게 있으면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나중에 또 기회를 내서 이런 비슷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신 거 감사드리고, 그럼 또 저는 다음 영상을 뵙도록 하겠습니다. 차오 차오.